하나님과의 친밀함, 친밀함이 요즘의 영성에서 나오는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에 대한 신앙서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요 어떤 책을 제가 내용을 읽어주면 듣는 기도에 대해서 나오는 아, 이 책의 내용인데, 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목적이 단지 해답 자체가 되어서는 안 된다. 진정한 아, 듣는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 자신이 되어야 한다. 듣는 기도의 핵심은 서로 친밀함을 나누고 하나님을 흠모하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며 내 안에 그분을 향한 샘솟는 사랑을 고백하는 가운데 나를 향한 그분의 반응을 누리는 것이다. 더 얻기 위해서 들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과 교제로 나아가기 위해 들어야 한다. 이런 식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듣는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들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그분의 사랑을 누리고 하는 게 듣는 기도의 목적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이런 식의 듣는 기도와 하나님의 친밀함을 구하는 책이나 하는 내용들이 실제로는 굉장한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이 책들이나 이런 내용은 자기 만족이나 자기 도취 속에 빠져버리게 돼요. 듣는 기도에 대해서 아, 듣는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것이다. 이 책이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것이다. 성경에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듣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었느냐 하는 이야기예요. 성경은 전혀 동의하지 않는 그럴싸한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 듣는 사람이 들으면서 순종을 선택하느냐 불순종을 선택하느냐의 문제였지. 들으면서 오, 주님, 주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한 세 시간 듣고 있었더니 주님과 더 친밀해지는 것 같아서 좋군요. 마게도냐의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면서 사도 바울에게 마게도냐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런 건데, 오, 환상을 보여주니 주님과 친밀해져서 좋군요. 요한 사도에게 요한 계시록을 통하여 주님의 계시가 임해서 아, 일곱 교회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고 그렇게 했는데, 오, 주님과 친밀해져서 좋군요. 베드로 사도에게 보따리, 어, 보따리에 의해서 부정한 짐승의 환상을 세 번 보여주면서 고넬료 가정, 이방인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말씀하셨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인데, 듣는 기도, 오, 들었으니까, 환상을 보았으니까, 음성을 들었으니까, 와, 만족하고 좋다. 하나님을 누리면서 좋다. 하나님을 친밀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대부분의 많은 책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길, 십자가를 짊어지는 그 길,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그런 신앙으로 전혀 인도하지를 않아요.
친밀함에 대한 책들이 대부분 자기 도취, 자아 만족 속에 빠지게 만들고, 아, 나는 친밀해, 나는 듣는 기도 좋아, 나는 주님과 친밀해 좋아, 이런 식으로 거짓된 가르침을 굉장히 많이 가리키는데, 이런 책들이, 이런 책이 이제 지금 제가 지금 읽어준 요 친밀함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듣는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것이다, 이런 시기에 나온 이 책이 지금 현재 벌써 얼마 안 됐어도 지금 요, 요 책만 해도 삼십삼 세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끊임없이 가르쳐져 왔어요. 들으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것이, 그분의 길을 걸어가려고 듣는 거지요. 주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듣는 것이죠. 어떻게 친밀해지기 위해서 그러냔 말이에요. 예배의 목적이 하나님과 친밀해지려고요? 찬양의 목적이 친밀해지려고? 은사의 목적이 친밀해지려고? 예언의 목적이 친밀해지려고? 완전히 환타지 같은 소설 쓰는 것이 하나님의 친밀해, 친밀해진다, 친밀해지는 것, 그런 가르침들이 영성, 세미나, 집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대부분이 거짓말이에요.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친밀해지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께 내게 주시는 직분과 부르심에 소명에 응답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제자들은 안주하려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이에요. 천하 만민에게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고 주님의 사명길을 가야 되는데 제자들은 안주하려 했고 멈추려고 그랬잖아요. 주님께서는 성령님께서 임하셨는데 친밀해지려고 임하신 겁니까? 죄를 깨닫게 하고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끄시고 원하시는 주님의 뜻에 대하여 알리시고 순종의 길을 걷게 하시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친밀함에 대한 가르침들이 한국교회를 가장 병들게 하는 가르침 중에 하나예요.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친밀함을 가르치는 유명한 외국인 사람들이, 목사님들이 많아도 이것이 한국교회를 병들게 하는 가르침 중에 하나가, 잘못된 가르침, 미혹의 종류 중에 하나가 친밀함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친밀함, 예수님과의 친밀함, 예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친밀함, 이런 내용을 가리키는 설교나 가르침이나 신앙서적은 굉장히 주의를 요구합니다. 굉장히 주의를 요구해요. 굉장히 잘못된 자기 만족, 자기, 자기 즐거움, 자아도취, 내 만족, 내 영적인 만족 속에 빠지면서 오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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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밖에 없는 신앙서적을, 신앙의 생활을 만드는 경향을 가져요. 친밀함을 통하여 오, 나는 된 사람이야. 나는 평안해. 나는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있어. 그건 정말 어리석은 것이. 주님을 알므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께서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오, 나는 매일 기뻐, 매일 행복해, 매일 평안해, 내가 있는 자리는 너무 좋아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단 말이죠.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내 인생에 너 목적, 너 삶, 너 길, 너가 양식으로서 모세 너가 살아왔던 그 삶이 아니야. 이제 내 뜻과 내 사명을 위하여 너가 걸어가야 돼. 그런 말씀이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라고 하는 말씀 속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지요. 근데 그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아, 친밀하니 좋아. 아, 찬양도 친밀함 속에, 오, 찬양 속에 도취되고 감동이 있으니까 너무 좋구나. 아, 예배에 만족하고 오케스트라가 예배드리니까 너무 좋아. 설교가 와, 듣기에 참 은혜스럽고 좋구나. 그리고 도취 속에, 자아도취 속에, 자기 만족 속에 빠져버리는 신자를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하는 이야기. 친밀함에 대한 대부분의 잘못된 가르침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친밀함이 아니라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길을 걸어가야지요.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서 머물렀다는 이야기입니까? 그것이 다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 그분과 함께 그분이 원하시는 삶과 그 순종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친밀해지는 것이, 친밀함과 순종, 친밀함과 십자가의 길은 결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친밀함 따로, 자아도취 따로, 그리고 순종의 길 따로, 사명의 길 따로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지요. 함께 가는 가운데 친밀해지는 것이, 함께 걸어가는 가운데 친밀해지는 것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뭘 듣는 것은 내가 내 만족, 도취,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어찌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왜 듣습니까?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깨닫게 되기 위해, 회개하기 위해서 듣는 것이에요. 내 삶에 어그러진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듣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내 어그러짐과 잘못된 것, 아니면 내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지금 내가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삶 속에, 요구하시는 길 속에 걸어가고 있지 못한 것을 깨달아서 불순종을 회개하고 순종으로 돌아서기 위해서 듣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대로 내가 순종하지 않아서 깨닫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마귀의 종노릇 한 데서 깨닫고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듣는 것이지요. 주님의 뜻대로 들어서 그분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해서 듣는 것이에요. 단지 내 만족, 내 친밀함 속에 있기 위하여 듣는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아야 합니다.